그 월급에 잠이 와?
그 월급에 잠이와는 월급이 전부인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월급에 또 잠이 오게 하는 방송, 예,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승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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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급하고 상관없이 봄이 오니까 잠이 저절로 오는 꼰대 김강주입니다.
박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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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희가 왜 이렇게 호들, 호들갑을 떨면서 시작하느냐면, 진짜 잠이 왔어.
응, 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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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라.
그래. 지금 점심 먹고 왔는데 졸려.
음, 음, 음.
<laughs> 졸려서 보니까 잠을 좀 쫓으려고 이렇게 활기차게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봄이라는 것은 이렇게 어, 사계절 중에, 사계절 중에 봄은 어, 시작이잖아요.
음, 여기 보고. 네. 네.
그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하니까, 어, 이 봄이 시작하는 이 계절에 잠이 오는 이렇게 춘곤증, 어, 잠이 오는 계절이라는 게 이게 너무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거야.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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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작이 행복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저희 또 그월잠 콘서트 시작했죠.
음, 음.
음, 뭐 어떻게 행복해요?
아, 콘서트를 통해서 만나보니까 참, 어, 그 월급에 잠이 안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
음. 아, <laughs> 아, 그건 맞아.
그죠? 어, 그죠?
아,
어, 그런 걸 우리가 절실히 느껴서, 어, 우리 하는 방송에 대한 사명감, 음, 그것들을 또 다시 한번 확인하는, 에, 계기가 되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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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나요?
뭐 계기까지는 할 수, 하- 뭐 그건 아니고, 음,
음, 음, 계기 아니고 뭐 속이? 뭐. 자, 오늘 우리가 아주 재밌는, 어, 질문들을 준비했습니다.
네, 음, 그래, 음,
음, 무슨 질문이냐면, 어, 하여간 뭐 책에 있는, 어, 저, 책을 읽어본 독자가, 어, 또 이 방송을 동시에 듣는 독자이기도 한데, 어, 청취자이기도 한데, 어, 몇 가지 질문들을 좀 발췌해서, 어, 우리한테 쑥 내밀었어요.
독자가, 음, 네네, 음, 음, 네, 음, 대단해.
그죠? 에스에스지 쓱.
이렇게 논리 정연하게 정리를 해서 질문하시는 분이 흔치 않은데, 에, 넘버링까지 해서 질문을 해주시는 노하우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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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바리까지 했어. 음, 음.
<laughs> 와, 첫 번, 첫 번째 음, 질문.
자, 박수. 나만 치네.
그월잠을 한마디로 하면 상식 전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네. 그래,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왜 상식전쟁이지?
책에 그렇게 써놨잖아, 우리가.
음, 그렇지. 왜 그렇게 책에 써놨지? 쓴 사람 이야기 해봐야지.
음, 꼰대 얘기해봐요.
음.
왜 상식 전쟁이라 썼어요?
근데 상식이니까. 어, 상식이니까.
<laughs> 맞아. 그 말 그대로 이해하면 되지.
어. 근데 사실은 이게 우리가 뭐 재테크뿐만 아니라, 어, 모든 분야에서 상식은 있어요.
네. 음, 음. 그렇지.
그죠? 예를 들면 아주 극단적으로는, 어, 열심히 하면 다 되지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음,
어, 이것도 상식이지.
음.
<laughs> 근데 안 되는 게 있거든.
그렇지.
열심히 하는 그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음.
그죠? 예, 그게 있거든. 음, 그런 것처럼.
그렇죠. 맞아.
음,
요즘은 아시다시피 그 포탈에다가 치면 다 나와요.
음, 음, 음,
모르는 것들은 다 나온다 말하는 거지. 중요한 거는 그 중에서 내한테 맞는 게 뭔지.
음,
이게 <laughs> 너무 정보가 넘쳐나다 보니까 이게 옳은 정보인지 아닌 정보인지 그게 더 헷갈린다라는 거지.
음, 음.
오히려 더 정보가 많이 넘쳐나니까 그런 걸 지사 선택하는 게 일이야, 일. 어.
상식이 너무 많나?
너무 많지.
음, 음, 음.
그게 그래서 이 상식전쟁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보면 어, 그, 그 보통 뭐 재테크 하면 어, 투자해서 어떻게 돈을 벌까요?
음, 음.
어떻게 불릴 수 있나요?
네, 네.
하면 그냥 간단하잖아요. 진짜 이거 어, 지고불변한 상식인데 어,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돈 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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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 번다.
이거 상식이잖아.
그렇지.
그죠?
음.
근데 실제로는 쌀 때 못 사잖아. 그죠?
못 사지. 음,
어, 쌀 때 소위 말하면 주가가 폭락할 때 그건 주가가 싸진, 싸진다는 건데 그때 다들 사는 것이 아니라 팔아버리잖아.
음, 음, 음,
또 비쌀 때 못 팔잖아. 그죠?
음,
어, 주가가 올라간다더니 하면 팔기는커녕 오히려 사잖아.
음. 그렇지.
그러니까 상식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은 분명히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돈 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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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고개를 끄덕끄덕 나도 그리 해야지. 근데 막상 그런 일이 닥치면 거꾸로 해.
그렇지. 음.
이게 이제 그럼 그걸 거꾸로 하도록 유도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그죠?
거꾸로 해. 음. 그렇지.
우리가 뭐 불안 뭐 어짜고 뭐 탐욕 이야기하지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하지만 또 이렇게 거꾸로 갈 때 이런 상식대로 움직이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
예. 음, 음, 음. 그래서, 아, 중요한 거는 일단 원칙과 기준을 잘 설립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음,
너무 상식이 넘쳐나니까 그 중에서도 원칙과 기준이 있어.
음, 음, 음.
예.
그렇지. 그런 이제 많은 상식들 중에서도 어, 이 상식들을 첫째는 적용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 이게 상식만 들으러 다니는 사람 있잖아.
음, 그렇지.
그죠?
그렇지.
시험, 마치 시험을 치, 저, 뭐, 준비하는 사람처럼. 그죠?
음, 맞아.
어, 상식을 듣, 듣기만 하는 사람도 있고, 어, 많은 상식을 많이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가지 상식이라도 자기한테 어, 적용을 시켜서 실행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 하다, 그래 하지 않다 보면, 괜히 또 뭐 들었던 상식을 상식은 나중에 시간 지나면 까먹고 어, 없던 잘못된 상식에 또 이제 어, 뭐 이렇게 꼬셔 넘어가기도 하고 음, 꼬셔 넘어가기도 하고 그런 이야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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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시 넘어가기도 하겠죠. 음,
예를 들면 또 우리가 어, 어떤 이게 장기 저축성 상품들 있잖아요.
네.
장기 저축성 상품의 가장 어, 핵심적인 상식은 상식은 수익률이나 비과세나 이런 거는 그 결과론적인 거고, 어, 우리가 일반인들한테 가장 우선해서 적용해야 될 상식은 아, 이게 장기니까 한 십 년, 이십 년은 그냥 계속 내가 돈을 납입할 수 있어야 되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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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이것 또한 상식이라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그런 상식들은 뒤로 숨어 있고, 숨어 있고, 정작 어, 어떤 결과론적인 어, 이, 이런 조건이 성립되어야 얻을 수 있는 상식이 먼저 이제 앞장서 나오면 또 이제 헷가닥 음, 해서 십 년, 이십 년을 채우기는커녕 어, 중간에 이제 어, 그만두니까 손해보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어, 상식 전쟁이 아닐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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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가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그 그월잠 방송은 이런 어떤 상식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그죠?
음, 음,
예, 승리, 승리할 수 있도록, 어, 어떤 자기 기준, 어, 무엇이 상식인지, 어떤 상품, 어떤 상품을 선택할 때, 어, 무엇이 상식인지, 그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어, 이런 것들을, 어, 같이, 어, 리얼하게 이야기하는 방송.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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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음, 그래서 상식 전쟁이다 한다.
음,
자, 이 번 넘어가겠습니다.
음. 이 번. <coughs> 월급을 받는 직장인이 돈을 제대로 모으려면 가장 먼저 무엇부터 해야 할까요?
어, 무엇부터 해야 될까?
돈을 모아야지 일단 뭐.
그래, 돈 모아야지. 통장부터 만들어야 돼, 통장. 뭐냐? 예, 통장부터 만들어야 된다.
에, 그렇지.
음,
그래서 보면 어찌 보면 목돈 마련이 가장 우선순위죠.
음,
이분들한테는 어느 정도 그 초기 뭐 상품 뭐 상품 라인업을 어떤 걸 채우냐도 중요하지만 그 상품의 종류와 무관하게 먼저 목돈 만드는 게 그게 중요하죠. 예, 그게 첫 번째죠.
음, 음,
제일 쉽지 이거는. 근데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건 알아. 그건 아는데 그러면 뭘부터 해야 될까? 무슨 상품을 해야 될까? 그, 그렇게 이제 많이들 고민을 시작하기 시작하시죠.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여기도 알아보고 상식이 없으니까 전문가한테 상담도 받아본다면서 이렇게 여기저기 상담을 받죠.
음, 음, 음,
그러면서 대뜸 상품을 가입을 하죠.
음,
음, 그러면서 해약과 손실을 반복하죠.
음.
예, 이게 대부분 패턴이죠. 음,
그렇죠. 우리 뭉치 씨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어, 직장인 첫, 첫 월급을 탔을 때 우리가 간혹 적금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적금을, 적금은 수익률 측면에서 보면, 어, 사실은 뭐 이렇게 수익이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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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수익이 없는 건데 이게 종잣돈을 안정적으로 일, 이 년 동안 예를 들면, 어, 모아 나가는 데는 적금만 한 게 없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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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돈이 탁탁탁탁 모이잖아요.
그렇지.
그죠? 예, 불리지는 못하지만 모이기는, 모이기는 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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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보면, 어, 월급쟁이들이 어떤 종잣돈이 마련되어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게, 어, 방법하고, 내가 종잣돈이 없는 상태에서 맨날 들어오는 월급만 이리 쪼개고 저리 쪼개고 이렇게 하는 것은 실제로는 크게 차이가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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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월급쟁이 아까 말 질문에서 본 얘기하는 그 월급쟁이들이 처음에 초기에 돈을 제대로 모으려면 중요한 거는 어, 지출을 줄이고 최대한 줄이고 나머지 부분을 최대한 저축액을 늘리는 게 어찌 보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재테크의 첫 번째 법칙이죠.
음, 음, 음,
그걸 하지 않고 내가 저축률을 어, 낮게 한 상태에서 아무리 수익을 굴린들 자산이 늘지는 않는다.
음, 음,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이제 통장 분리를 통한 이제 지출 통제. 예.
음,
그래서 상품이 뭐가 됐든 일단은 모으는 작업들.
음.
그게 가장 우선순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보통 보면 이제 얼마나 모아야 될까요? 그런 질문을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자신의 연봉, 연봉 기준에 최소 일 년, 뭐 좀 여유 있으면 한 삼 년 정도를 종잣돈으로 모을 수 있다면 참 그 재테크하기가 놀기가 참 좋을 듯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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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놀기가.
음. 그리고 나면 그 다음 질문이 바뀌어요.
음,
어떻게 하면 돈을 좀 잘 굴릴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이 바뀌는 거지.
음, 그렇지. 어, 어, 그렇지.
그래서 돈을 제대로 모으려면 일단 굴리는 것보다는 모으는 데 집중하는 게 질문 속에 답이 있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첫 직장에서 해가- 해가지고 첫 월급 가지고 뭐 장기 목표, 중기 목표, 단기 목표, 전쟁으로 치면 전선을 여러 군데를 벌려놓고 거기서 다 이기려고 장기에서도 이기고 중기에서도 이기고 단기에서도 이기려고 하는데 아, 그 뭐, 그 얼마 되지도 않는 미천 가지고 이리 쪼개고 저리 쪼개가지고 모든 전선에서 다 이기기가 쉽지 않다.
음, 음. 별로 안, 예, 예. 그래. 음, 음,
예, 그래서 조금 어떤 기간 동안에는 좀 단기전에 집중하고, 예를 들면 돈을 모으는 데 집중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단계적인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직장인들한테.
음, 음. 아. 그리고 많은 금융권에서 겁을 주죠.
음,
복리 복리 하면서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도움이 된다 하는데 솔직히 별로 안 중요해요.
음, 음,
그게 예, 일, 이 년 늦게 해도 돼.
그렇지. 음, 음,
초기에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겁먹지 말고 일단 좀 모아보자.
그렇지.
예.
한강에 물 한 바가지. 그죠? 아, 한강에 물 한 바가지.
그래. 그 정도라니까. 그런 거 너무 겁먹지 마세요.
음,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 따다따 점 머니스토리 점 티비에 오셔서 상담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끝.
자, 세 번째. 책에서는 수제 통장의 기본적인 레시피를 설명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음.
아, 너 스킵했구나. 책을 못 본 독자를 위해서 간략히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우선은 책을 보세요. 왜 책을 안 보고 이런 질문을 하는지, 그죠?
아,
어, 책을 못 본 독자들한테 이런 설명을 해주면, 어, 책을 살까?
그렇지. 하지 마. 이거 답 주지 말자. 음.
어, 그죠. 근데 이제, 음.
우리 책, 어, 챕터 <laughs> 오십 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어.
아, 그 오십 페이지.
<laughs> 아주 좋은 설명인데.
어, 어, 이 수제 통장 레시피는 어, 또 통장의 레시피이기도 하지만 어, 뭐 간혹 이제 뭐, 뭐 쌀거리가 떨어졌다든가 어, 라면이 떨어졌다든가 할 때는 어, 그냥 이 수제 통장 레시피만 슬쩍 읽어봐도 어, 배가 부르는 예, 그런 레시피이기도 어, 하리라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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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저희가 그 뭐 콘서트 때도 얘기하고 뭐 간단히 뭐 얘기를 좀 한번 드리면, 기본적으로 금융상품에 대한 속성이 있어요.
음,
어, 그 세 가지 속성이 뭐냐면 수익성, 안정성, 그 다음에 이제 유동성, 뭐 유동성이자 뭐 이제 환금성, 이제 이 세 가지인데 그걸 적절하게, 어, 조물려서 만들어내는 작업.
그게 이제 금융상품을 만들어내는 건데, 어, 그거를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지.
음, 음, 음,
이 상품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어떻게 투자되고 기대 수익이 얼마입니다 이전에 그 상품이 나한테 맞는지 아니면 어, 좋은 상품인지 그에 대한 어, 분석이 필요한데, 먼저 그 잣대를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수익성, 안정성, 유동성 이 세 가지 잣대를 가지고 어, 기본적인 통장을 만든다, 상품을 선택한다 이거죠.
음.
음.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금융회사들이 이런저런 뭐 적금, 예적금을 비롯해서 펀드, 뭐 보험, 장기저축성 보험, 뭐 요즘 뭐 이엘에스, 뭐 이티에프 뭐 등등 많이 만들어내잖아요.
음. 네.
이것을 만들어낼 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어떤 수익성, 안정성, 환금성 이 세 가지에 기초해서 이게 기본 레시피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금융상품을 말해 가장 예, 기본적인 레시피다.
네. 레시피.
그래서 아, 이 금융회사들이 이런 이 상품을 어, 수익성, 안정성, 또 어, 환금성이라는 이렇게 세 가지 어, 기본적인 레시피를 어떻게 버물러서 이 상품이 만들어진 거구나 라는 정도만 내가 이해하고 있어도 이해하고 있어도 이게 내한테 맛이 있을란지 맛이 없을란지 일단 먹었다가 나중에 토해내야 될 상품인지 그런 것들을 내가 감을 잡을 수 있다.
레시피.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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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속성을 이해하는 게 금융상품에 대한 디테일을 이해하는 것보다 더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
음, 음. 음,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만약에 이제 이 상품, 어떤 상품 같으면 이것들에 대한 또 이제 그, 어, 최소한, 최소한 모든 상품이 최소한의 불입 기간이 있어요.
음. 음.
그죠?
음, 음.
언제까지 이것을 뭘 해야 그래도 좀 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예를 들면 하다못해 적금도 일 년을 해야 되잖아.
음.
예, 적금 들어서 뭐 삼 개월마다 삼 개월만 붙고 돈 되는 적금이 없잖아요. 예를 들면. 네, 그런 것처럼 뭐 아까 뭐 장기저축성 이런 보험 상품들은 또 십 년 이상을 해야 되고 예를 들면 네, 그런 것들이 나한테 어, 내가 이것을 잘 이 최소한의 뭐 불입 기간은 지나야 되구나 해야 되구나 어, 그런 것들을 내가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또 이제 어, 좋은 나에 맞는 어, 상품을 선택하는 그런 좋은 레시피가 되죠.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여기서 뭐 하나의 팁만 드리자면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상품은 찾기 힘들다라는 거.
음. 음, 자, 아, 이거 우리 그, 그걸, 그월장 콘서트에서 했던 극비 상황인데, 어, 이것을, 어, 아, 아, 그죠?
그까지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알려주지 마.
어,
<laughs> 자, 세 번째, 대한민국의 치안폭탄급, 아, 네 번째죠.
음, 음.
대한민국의 어, 가계부채가 터질 것이라고 하시는데, 그건 그 시기를 언제로 예측하시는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언제 터지겠어요?
몰라요.
북한의 거는 엊그제 터졌고,
음.
터질 것 같은 내 심장이 날 미치게 만들 것 같아지만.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계부채도 그렇지만 한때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 부동산 가격 있잖아요.
네.
부동산 가격.
네.
부동산 가격 폭락.
음.
그죠? 예, 폭락. 어, 이런 것도 오랫동안 뭐 주식 그 부동산이 폭락한다. 어쩌다 한 십 년 이상 됐죠.
음.
뭐, 뭐 그런 것도.
주구장창 주장, 주장하시는 분들 있죠.
어, 주구장창 그런 것도 하고 지금 가계부채도 물론 어, 이렇게 부동산이 폭락한다라고 하면 이유 다 있어요.
네. 음.
어, 폭락할 만한 이유가 가계부채 지금 분명히 많아요.
네, 네.
많다고 늘 해요. 우리가 볼 때도 많아요.
네.
그죠?
네.
언젠가 또 뭐 그게 어, 또 그, 그, 그게 폭탄이 돼가지고 어, 터질 수도 있겠고, 그죠?
음.
어, 지금 어떤 그동안의 어떤 부동산 폭락처럼 십 년, 이십 년 폭락, 폭락, 폭락하다가 어, 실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수도 있겠고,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이야기들 들어보면 아, 가계부채가 여러 가지 우리 경제를 발목을 잡고 있는 요인들이 많다. 그래서 요것들을 정부도 인식을 하고 또 정부도 어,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준비를 하고 있다.
음.
어, 민관에서 다 어, 예의주시하고 있다. 어, 이거는 어쨌든 틀림없는 어, 사실인 듯해요.
음.
그죠?
음. 그래서 이 중요한 거는 알고 있는 위험, 위험이 아니라는 거죠.
음,
그걸 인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터지는 게 큰 리스크인데, 일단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인지를 하고 있으니까 그에 대해서 이제 지금 현재 어, 처방들이 나오고는 있어요.
음, 그렇지. 음, 음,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터진다 안 터진다 뭐 문제인데 그것보다는 중요한 건 이게 문제가 되고 있구나.
음, 음, 음,
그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대출에 대한 규제가 들어가고 있구나.
음, 음,
그럼 중요한 건 자산시장에서는 돈이 흔- 그 부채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통해서 어, 자산시장 돈이 들어가야지만 자산시장이 조금씩 회전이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차단이 됐기 때문에 아, 조금 과거만큼 그런 상승이 쉽지 않구나라는 감을 잡으라는 거죠.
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아 이게 가계부채가 언제 뭐 어찌 될까 자꾸 이렇게 마치 경제부총리처럼 어 이런 또 하다못해 뭐 이렇게 경제분과 국회의원처럼 어 또 경제학과 교수처럼 자꾸 이런 너무 거시적인 것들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어 물론 이제 관심을 그- 걱정은 할 수 있겠으나 어 조금 우리 개인들은 그런 너무 거시적인 것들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당장에 내 앞에 미시적인 것, 나에게 적용하는 그런 것들에 조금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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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가계부채 터지고 안 터지고 이것에 관심 가지기보다는 정작 어, 지금 당장 나 자신의 우리 가정의 부채 상태는 스스로 생각할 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죠?
음, 음.
어, 양호한지, 어, 너무 과하진 않은지, 이자 비용이, 예, 이자 비용이 너무 과다하지 않은지, 어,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먼저 판단하고 하는 것이 훨씬 돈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그걸 먼저 보자. 예. 음, 음, 음. 돈 된다.
음,
아, 그래서 오늘은 지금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죠? 예, 그, 그 청취자 아, 질문, 음,
음. 오늘 우리가 이제 그렇지 어, 몇 가지 이런 그 어, 조금 이렇게 어, 저 질문들을 조금 한꺼번에 좀 정리해서 어, 같이 나눠보는 예, 그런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음, 아, 가고 있는데, 음, 졸리네요. 좀 쉬었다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뭐 대단했잖아. 뭐 상식에서부터 어, 가계부채까지, 그죠?
<laughs> 예, 좀 쉬었다 하자, 쉬었다 하자.
어, 가계부채 폭탄, 어, 폭탄까지.
어.
네.
자, 그래서, 어, 방, 오늘 방송은, 어, 뭉치가 잠이 많이 오는 관계로, 어, 잠시 쉬고, 어, 조금 이따 다시 찾아뵙도록, 어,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써.